여러분들 반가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해줘야 돼. 자, 그 다음에 오늘 나온 이주 선수 살펴보도록 하죠. 자, 오늘 나온 이주 선수 살펴보도록 하지요. 자, 뒤에부터 마르티넬리 산도탱크로 나왔고요. 씨엠에프 키가 백칠십육, 오른발잡이. 어, 자, 씨엠에프인데 연계가 그렇게 좋은 편 아닙니다. 수비력도 그리 좋은 편 아니고요. 볼 간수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패스. 자, 파비오, 어, 공격형 골키퍼, 키가 백팔십팔. 자, 키가 작죠? 패스. 자, 곤잘로 가르시아, 박스 안의 여우입니다. 키가 백팔십이, 오른발잡이. 아, 가만히 있어봐. 어... 자, 일단 스피드가 그렇게 빠른 편 아니고요. 빠른 편은 아니고, 볼 간수도 그렇게 좋은 편 아니고요. 그렇다고 골결이 기가 막히게 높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헤딩을 잘하니 그런 것도 아니고, 애매하죠? 패스. 자, 그다음에 찰로바 빌드업으로 나왔고요. 무려 키가 백구십인 센터백입니다. 몸무게 칠십칠 킬로그램, 오른발잡이, 커너부터 반대발 중앙 또 높음. 자, 일단은 스피드가 어, 평범합니다. 어, 이주 선수 나온 거 치고는 아니야, 이주 선수 치고는 빠른 편이죠. 그죠? 이주 선수가 팔십 중반을 찍어준다? 그냥 뭐 평범으로 합시다. 어, 평범. 어, 지금 팔십사까지 감독 버프 되면은 올라가거든요. 자, 그리고 수비력은 음, 어, 수비력도 괜찮네요. 수비 센스는 구십을 넘어가진 못하지만 나머지는 구십 이상 찍어주면서 괜찮고요. 땅볼 패스도 오, 연계가 좋은 편이에요. 오. 자, 찰로바 잘 나왔는데? 대인방어, 인터셉트, 블로커, 공중볼 간수, 고난도 걷어내기. 고난도 걷어내기는 그렇게 필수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지금 수비 기술도 잘 달려있는 것 같고, 거기다 스루 패스와 낮은 로빙 패스까지. 오, 꿀이죠? 어, 개꿀? 아, 근데 점프력이 굉장히 낮네. 자, 키가 있긴 하지만 점프력이 좀 유난히 많이 낮은데? 어, 그래도 저는 쓸만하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후님구라, 아영님구라, 도들도들도들도들도들도들도들도들님구라. 자, 그 다음에 덴벨레 찬스 메이커로 나왔고요. 섀도우 스트라이커, 키가 백칠십팔, 육십칠 킬로그램, 오른발 주변 커난 안정 반대발 정도 매우 높음. 자, 찬스 메이커로 나왔고 섀도우 스트라이커인데, 어, 스피드 뭐 순발력 좋고요. 볼 간수도 잘 되고요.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되는 편이다. 하지만 뭐 메시나 마라도나처럼 그런 부들거림은 어, 기대하면 안 된다. 자, 그래도 충분히 체감은 괜찮을 것 같고, 골결은 어, 거의 미니멈이죠. 골결 미니멈이고요. 어, 덴벨레 슈퍼 조커로 나왔네요. 후반전 되면 일단 골결은 확실히 올라가고, 어, 네마일 더터도 없네요. 스루 패스 있는 거 좋고, pinpoint 있는 거 좋고, 원슛 있는 거 좋고요. 커브 컨트롤도 있고, 어. 덴벨레 뭐 소소하게 쓸만해 보입니다. 덴벨레 어, 좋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자, 그 다음에 하키미 이너의 풀백. 자, 키가 백팔십일, 몸무게 칠십삼 킬로그램, 오른발잡이, 커남보통 반대발 정확도 높음. 자, 하키미는 일단 스피드가 빠르고요. 스피드 빠르고, 어, 체력, 체력은 평범하고요. 체력, 아, 체력도 좋다. 아, 체력, 감독 버프 받으면 체력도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수비력, 수비력도 공격, 아니, 하키미 치고는 잘 나온 것 같은데? 하키미가 보통, 그죠? 아니, 아니, 하키미가 원래 수비력이 이렇게 좋게 나왔나? 어, 예전에 뭐 이상한 하키미 한번 수비력 엄청 좋게 나온 쇼타임이 있었나? 어, 어쨌든 하키미 이번, 요번 거 수비력 괜찮네요. 어, 수비력 괜찮고 연계도 괜찮게 나왔는데? 땅볼 패스가 괜찮네. 크로스는 여전히 똥입니다. 어, 하키미 이쁘게 나왔는데? 자, 이너의 풀백이기 때문에 어, 중앙 쪽으로 파고 들어가고 중앙, 중원 이제, 어, 중원의 숫자를 늘리는, 어, 그런 플레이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땅볼 패스, 음, 괜찮고요. 어, 하키미 좀 이쁘게 나온 것 같은데요. 저는 충분히 하키미도 쓸만해 보입니다. 뽑기 아직 안 했어요. 상훈인구라, 잘롤루신이구라. 자, 그다음 귀일러 플레이메이커로 나오고 씨엠에프 키가 백칠십육, 몸무게 육십삼 킬로그램, 왼발잡이 커남부터 반대발 정확도 보통. 자, 귈러는 연계가, 오, 연계 좋네요. 연계 좋고 볼 간수도 키에 비해서 보면은 어느 정도 될 것 같고요. 자, 스피드는 느리고 순발력과 균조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 골결은, 어, 센터 미드필더 치고는 좋은 편. 근데 수비력이 똥이다. 귈러는 이 능력치는 사실 수비 센터 미드필더로도 조금 애매하고요. 공미로서도 골결이 조금 아쉬운. 그냥 차라리 공미가 나을 것 같아요. 수비 못하니까 그냥 올라가서 공격이나 하라고 해. 응. 자, 귈러 뭐 나쁘지 않게 나왔는데 센터 미드필더로 쓰기엔 수비력이 좀 아쉽다. 아, 공미로 쓰기에는 또 막 아무튼 골결이나, 어, 이런 스피드 뭐 이쪽 부분이 조금은 아쉽긴 하고요. 그래도 귈러 충분히 괜찮게 나왔습니다. 어. 자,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어. 좋지도 않어. 자, 네, 두에, 두에. 자, playmaking 포워드 씨에프로 나왔고요. 키가 백팔십일, 몸무게 칠십구 킬로그램, 나이가 무려 열아홉 살. 음, 나보다 오빠야. 자, 오른발잡이 커난 높, 보통, 아, 반대발 정확도 높음입니다. 자, 두에는, 어, 스피드 뭐 빠르진 않고요. 순발력, 균조, 어, 그리 높진 않지만 나쁘진 않아요. 자, 볼, 볼 간수도 그렇게 좋진 않지만, 어, 나쁘진 않고요. 볼 간수 나쁘지 않고, 골결이, 잠깐만, 골결이 조금, 어, 미니멈이고, 자, 연계는 공격수 치고는 그래도 괜찮은 편이에요. 어.
아, 요런 능력 치면은, 어, 요런 능력 치면은 굳이 안 쓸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입니다. 사실 골결이 좋은 것도 아니고 부들거리는 것도 아니고 빠른 것도 아니고 지금 참 애매한 두에이거든요. 나이를 좀 더 먹고 더 잘해야 좋게 내주려나? 음? 자, 그 다음에 에스테방, 에스테바오, 에스테방. 자, 이 선침투로 나왔고 공격형 미드필더 키가 백칠십육, 어, 몸무게 육십이 킬로그램, 왼발잡이. 오! 자, 볼간수가, 아, 전에 봤던 애들보다는 조금 더 좋습니다. 조금 더 좋고요. 키도 백칠십육이면은 체감 순발력과 균조도 좋기 때문에, 어, 균조도 괜찮기 때문에 충분히 좋을 것 같다. 스피드도 괜찮네요. 자, 거기다 땅볼 패스. 자, 땅볼 패스는 평범하고, 어, 평균 약간 이하죠. 요즘에는 팔십 중반을 넘어가 주기 때문에 감독 버프 받으면은 약간의 평균 이하 느낌이고, 골결은 평범하고요. 자, 얘 괜찮게 나왔는데 얘도. 오. 자, 원패도 있고 스루 패스 없는 게 좀 아쉽다. 아. 원터치 슛도 없네. 어, 중거리 슛은 있고 기술이 약간 아쉽긴 한데 능력치는 아주 이쁘게 나오지 않았나. 어, 잘 빠졌다 얘. 음. 자네 음바페. 자, 라인 브레이커로 나왔고 키가 백칠십팔, 몸무게 칠십삼 킬로그램, 오른발잡이 커나난전 반대발 저항 또 높음. 자, 뭐, 뭐, 음바페도 뭐 말해보여 음바페지 뭐. 어, 자, 드리블 능력치도 어, 올 구십 이상 찍어주고요. 자, 볼간수 괜찮고요. 순발력, 균조. 어, 균조가 좀 낫네. 어, 그래도 괜찮습니다. 자, 그래도 이 정도면 팔십팔까지 찍어주기 때문에 스피드 빠르고, 어, 뭐 음바페는 말해 뭐해 음바페 나올 때마다 다 좋습니다. 골결 괜찮고요. 게다가 슈퍼조커 골결 후반에 올라간다는 거. 어, 공중볼 경합 달려있네. 어, 재밌네. 자, 음바페 뭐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다음에 콜파머 찬스 메이커 나왔고 공격형 미드필더 키가 백팔십구, 왼발잡이 몸무게 칠십사 킬로그램. 자, 커나난전 반대발 저항 또 보통. 자, 콜파머 일단은 볼 간수 잘 되죠. 어, 볼 간수 잘 되는데, 어, 그렇게 얘가 빠릿한 움직임은 없습니다. 어, 뭔가 느릿느릿해. 예. 스피드도 안 좋고 순발력, 균조 뭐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얘가 조금, 어, 느릿느릿합니다. 자, 골결 땅볼 패스. 오, 킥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죠. 땅볼 패스도 무려 팔십구까지 올라갈 거고요. 골결도 팔십사까지 올라가고, 공미로서는 아주 매력적인 킥 능력을 갖고 있다. 자, 손가락만 조금 더, 어, 잘 버텨준다면은 콜파머도 기가 막힌 선수가 되지 않을까. 자, 여기 추천드리자면 저는 콜파머, 음바페, 그리고 얘 에스테바우, 에스테방, 그리고 하키미, 그 다음에 뎀벨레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찰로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찰로바. 자, 그 외에는 따로 뭐 추천드릴 건 없습니다. 자, 뽑기 하나 있다이.
코인 할인으로 오 뽑 했는데 하나도 안 떴는데 추가, 아이고, 오 뽑으로는 나올 확률이 너무 적죠. 백오십 분의, 백오십 분의 삼의 확률인데. 알라님 구라. 아영님 이번 뽑기는 무조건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